언니, 연말 모임 사진만 찍으면요. 왜 나만 얼굴이 칙칙해 보이죠? 옷은 괜찮게 입었는데 사진 속 나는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일까? 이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근데 언니, 새 옷 사지 마세요. 지금 있는 옷으로 딱 3가지만 바꾸면 어머, 오늘 되게 고급스럽다. 이 말 나옵니다. 스타일링하기 화면 두 번 톡톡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코트는 그대로 이너만 밝게. 연말 모임 조명은 보통 위에서 떨어지고 노랗잖아요. 어두운 옷을 얼굴 가까이 입으면 그림자가 더 진해져서 칙칙해 보여요. 그래서 코트는 그대로 이너만 바꿔요. 검정 코트 안엔 아이보리, 남색 코트 안엔 크림색, 회색 코트 안엔 베이지. 목폴라 답답하면 라운드나 브이넥도 좋아요. 색만 밝게 가면 됩니다. 두 번째, 액세서리는 작은 빛 하나만. 연말이라고 이것저것 하면 오히려 정신없어 보여요. 우리는 튀지 않게 우아하게. 제일 쉬운 건 작은 진주예요. 귀걸이 하나만 또는 목걸이 하나만. 둘 중 하나만 하면 정돈돼 보여요. 목이 신경 쓰이면 실크 스카프로 바꿔도 좋아요. 목에 가볍게 한 번, 부담되면 가방 손잡이에 리본처럼 묶기. 끝! 세 번째, 정수리 플러스 어깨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옷은 괜찮은데 사람이 칙칙해 보일 때 대부분 머리랑 자세예요. 거울 앞에서 10초만 하세요. 정수리 1cm, 가르마 반대로 쓱쓱. 어깨는 쭉 올렸다가 축. 턱은 아주 살짝만 당기기. 자, 오늘 3줄로 끝! 코트는 그대로 이너만 밝게. 액세서리는 작은 빛 하나. 진주 or 스카프. 정수리 1cm 플러스 어깨 툭, 턱 살짝. 언니 코트색 뭐예요? 검정, 남색, 회색. 댓글에 하나만 남겨주세요. 거기에 맞는 이너 톤 예시로 딱 드릴게요. 롱편에서는 코트 색별 이너 조합을 더 많이, 스카프 활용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편안함은 기본, 세련됨은 습관. 스타일링하기 톡톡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